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몸이 조금 피곤하거나 허해졌을 때, 또는 뭔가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잠이 안 올 때도, 아니면 부모님이나 식구나 자녀가 좀 힘들어 보이고 기운 없어 보이면 보약 한 재 지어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한약에 대한 몇 가지 오해들이 좀 있어가지고, 살찔까봐 한약을 못 먹겠다, 한약 먹으면 간이 나빠지는 것은 아니냐, 한약에 중금속이 많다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에 대한 오해인지 아니면 사실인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1번, 한약을 먹으면 살이 찐다, 아니면 살이 빠진다. 이게 첫 번째 주제인데요. 사실 한약을 먹으면 살이 찔 수도 있고 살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마른 분들은 조금 체격이 있게 만드는 게 치료이고, 뚱뚱하고 많이 이렇게 늘어지고 무거운 분들은 가볍게 해주는 것이 치료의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한약이 살을 찌게 한다, 마르게 한다 라기보다는 개인의 체질을 살펴서 그 체질에 좀 더 유리한 쪽으로 이끌 수 있도록 처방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한약에 중금속과 방부제가 많아서 몸에 해롭다, 이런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하연 한의원에서도 1년 동안 제가 처방하는 모든 약을 계속 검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또 강남구 한의사회 차원에서 한 적도 있었는데, 아예 없지는 않지만 쌀이나 당근이나 이런 농산물에 있는 것보다 현저하게 낮게 이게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해서 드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 한약재는 식품이 아니고 약초로서, 약재로서 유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기관에서 검사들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많은 경우 국산 약재를 쓰지만 부득이하게 한국에서 생산이 되지 않는 이런 약초들을 쓸 때는 수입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수입되는 약초들은 다 검사를 거기서도 하고 한국에서도 하기 때문에 그 수입된 약초들조차도 안전하고 깨끗하게 여러분들 처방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약초들을 다릴 때 혹시 모를 농약이든 중금속이든 이런 것들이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안전하게 한약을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또 한약이라고 해서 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으로 유통되는 한약하고 마트나 이런 시장에서 유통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게 걱정이 되신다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으로 유통되는 이런 전문 한약을 위한 그러한 약초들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한약을 먹을 때 닭고기, 돼지고기, 무, 녹두, 팥 같은 것들, 숙주나물 이런 것들을 먹으면 안 되냐 이건데요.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있고요. 그 체질에 맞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증상에 따라서 가려야 될 음식들이 있죠. 예를 들면 불면증에 제가 한약을 처방을 드리는데 커피는 안 좋겠죠. 커피 많이 드시고 한약 먹고 또 잠을 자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넌센스잖아요. 또 체중을 줄이려고 다이어트 한약을 드시는데 튀긴 음식 이런 것들 드시면 당연히 한약은 가서 지방도 분해하고 대사량도 높이는데 이 음식들이 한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가 있잖아요. 여드름이 있고 얼굴이 이렇게 붉어지고 홍조가 있고 해서 열이 위로 뜨는 분들한테는 닭고기는 또 열이 많은 음식이니까 덜 좋을 수도 있거든요. 처방의 경향에 맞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약을 처방을 받으시면 한의사들은 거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드립니다. 이 한약은 열을 내주는 한약이기 때문에 환자분께서는 몸이 좀 냉하고 손발도 차고 소화도 안 되니까 냉면이나 돼지고기나 찬 것들은 조금 덜 드시고, 그리고 좀 따뜻한 음식들 위주로 해서 부드럽고 소화 잘 되게 드세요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한약 드실 때 무든 녹두든 팥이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가리고 드실 필요 없습니다. 주제 네 번째는 한약을 먹으면 간이 나빠진다 라는 주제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한약도 약이기 때문에 간에 무리를 줄 수도 있고요. 또 반면에 간의 회복을 돕는 한약재들도 많이 있습니다. 국내에 10개 한방병원이 있어요. 이 한방병원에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약을 15일간 먹이면서 그 상태를 측정한 실험이 있는데요. 한약 복용 여부에 따라서 간 손상이 얼마나 되는지를 살폈습니다. 이 결과 1000명 중에 6명이 간 손상이 있었고요. 이건 굉장히 작은 수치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 1명은 이게 한약 때문이 아니라 약간 지병 같은 상황 때문에 이렇게 있다고 나와 있고요. 사실 저희가 한약을 처방할 때 약간 비만약이라든지 독한 약들을 쓸 경우들이 있어요. 이때는 어떻게 조심하라고 말씀도 드리고 길게 처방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몸을 보호하거나 증상들이 있을 때 쓰는 약들은 대부분 순하고 우리가 쓰는 약초들 자체도 어떻게 보면 식품과 또 연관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드셔도 크게 문제 없고요.
특히 3개월, 6개월 이렇게 복용하는 것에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원래 지병이 있거나 아니면 몸이 막 극도로 피곤하거나 또 면역력이 엄청나게 약해진 경우, 이런 경우에는 조금 살펴서 처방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피부과 약이나 무좀약이나 항생제 같은 거 여러 가지 독한 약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 복용할 때는 한의사와 상의를 해서 어떤 방법들을 한의사들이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룰들만 따르면 큰 문제 없이 간 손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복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제 마지막으로는 여름에 먹는 한약은 다 땀으로 배출되니까 여름에는 한약을 안 먹는 게 좋다 라는 또 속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도 주시고 하거든요. 근데 저도 학교에서 배울 때 한약은 여름에 먹는 게 더 좋다라고 배웠습니다. 왜냐면 여름에는 오히려 체력 소모도 많고 땀도 많이 흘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보해주면서 가면 가을이나 또 겨울 그리고 환절기를 날 때 수월하게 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삼계탕이나 무슨 영양탕 같은 것들 여름에 많이 챙기잖아요. 복날. 이런 것도 어떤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름에는 기본적으로 체력 소모가 많고 더워서 모든 몸에 있는 열들이 땀으로 또는 바깥으로 피부 쪽으로 다 몰려 있어서 상대적으로 뱃속은 차게 돼요. 근데 이 냉하게 된 상황에서 냉면이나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냉한 것들을 많이 먹으면 이 뱃속에 냉적이 쌓이게 되고 몸을 차게 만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 환절기에 면역력도 약해지고 감기에 노출도 쉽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한약이 아니더라도 여름철에는 좋은 음식, 설렁탕이든 삼계탕이든 이런 뭔가 힘이 되고 단백질 많은 따뜻한 음식들을 잘 드셔주는 것이 좋고요. 힘 떨어지지 않고 체력 떨어지지 않게 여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정말 많이 피곤하고 진 빠지고 힘드신 분들은 한약 한번 드셔보세요. 훨씬 더 수월하게 여름을 날 수 있고, 여름을 수월하게 나면 또 가을, 겨울까지도 그 탄탄한 면역력으로 잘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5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약에 대한 오해와 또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듣는 질문이고요. 제가 정말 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한약은 안전하다고 그리고 또 효과적이라고 대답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혹시라도 또 뭔가 궁금하시거나 또 뭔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신 게 있으면 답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닿는 대로 친절하게 또 세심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